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. 꽃 너무 예쁘다. 힘들어서. 음, 이것은 무리가 따르는 일이다. 하지만 아주 살짝 전반적인 근로환경에 대한 끊임없는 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은 자명하다. 아직까지는 실제 살 큰일 났다.
이 도, 이, 이 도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?
그리고 첫 번, 이 도표는 저 밑에 있는 그 뭐지? 자료에 대한 그냥 그 그것에 대한 그냥 도표를 첨부해 놓은 거.
그래서 시각적으로도 그렇지? 시각적으로도 분명히 탁 들어오지가 않아.
네.
지금 이게 코리아야? 보이지도 않아, 지금 내가. 내가 눈이, 내가 지금. <laughs> 그래서 이게 한눈에 딱 좀, 이게 비교가 되고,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비교하려는 뜻에서 아마 이렇게 이걸 갖고 온 모양인데, 이게 좀 시각적으로 분명치 않아서 요런 뭐 오이시디에서 이런 자료를 갖고 왔으면 이걸 조금 어, 좀 정리해서, 정리해서 나라별로 준다든지 이걸 좀 제대로라면 이것도 어, 국문으로 다 고쳐서 하는 게 뭐 이건 그대로 그냥 인용해 갖고 왔기 때문에 <laughs> 연- 연재 어딨지?
저 여기.
어, 그래 그래. <laughs> 뭐 이런데 이거는 시각적으로 조금 좀, 어, 좀 물론 이제 순위를 보여준다는 점에서는 좋은데 이게 조금 좀 난삽해 보여. 어?
네.
어, 어, 어.
오류가 있습니다.
그래.
또한 검색해본 결과 아직은 통과되지 않은 법이기에 실제로 문제가 있는 어, 문장입니다.
<laughs> 어, 지한이가 그거 확실히 팩트 체크를 했네. 어.
그리고
어.
음, 할 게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. 일단 오늘의 계획은 어, 한 철사 보고서 다 쓰고 보컬 학원 갔다가 집 가서 전화 영어하고, 아니다, 집 가지 말고 다시 또 새로운 카페 가서 보고서 다시 쓰고 전화 영어하고 그리고 좀 자고 이제 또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어서 하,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다. I don't know the reason why. But 하, 역시 대학생은 연습일지도 아예 안 쓰고 연습도 아예 안 하고 그래서 지금 수업 삼십 분 전이지만 <laughs> 황급히 목을 풀고 그러니까 오케이, 일단 연습을. 어머. 오케이. I never ask for. 왜 이렇게 별로지? Take my I never ask for too much. Just all that you are and everything you.
명담에.
Yes,
야, 롯데리아 가서 버거 먹고 오면 안 돼?
그런 소리 할 줄 알았어. 근데 중요한 건 나도 괜찮아. 나도 먹고 싶다는 게 좀 문제야.
옆에잖아.
응. 너 화장품 사러 여기까지 온 거야?
아니, 그냥 원래 나오려고 했어. 한 노원 정도 갔다 오려고, 노원 정도 갔다가 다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좀 멀리 나온 난 버스 탔어.
버스에 사람 얼마나 많지?
버스? 그냥 나쁘지 않았어.
나쁘지 않았어? 난 나빴어. 아씨, 로자 선생님 왜 이렇게 말을 헷갈리게 하시는
근데 같이, 아, 같이 가면 안 되잖아.
거야?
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버거를 먹고 오자.
쓰리. 너 지금, 너 지금 보고서 내장 남은 사람한테 그러고 싶어? 주작과 양명학 이런 거.
진짜 근데 그게 그거, 그거 이름이야?
어?
강의 이름이 진짜 그거야?
어, 진짜 주작과 양명학인데? 너 지금 비웃니? 밤새면 되려나? 아, 근데 나 내일 또 학교 가야 돼. 무슨 일이 있어.
내일 학교 왜 가?
내일 일이 있어.
아, 내일 금요일이구나.
어.
어, 난 내일 콘서트 간대.
아, 약 올리네. 씨. 너 모레 아니야?
아니야, 나 내일인데?
첫, 첫째 날이 내일 아니야?
모레는 그거 디오. 첫째 날 내일이야.
너 첫째 날에 가?
응.
좋겠다. 맞춤법이 왜 이따위야? 사회 조- 조건은
야, 근데 나 막판에, 야, 너 오월 이일 날 뭐해? 아, 오월 일일인가? 오월 일일 날 뭐해?
이 영어 외우고 있지?
오월 일일 날?
어.
막손 보면서 외우면 안 돼?
뭔 소리 하는 거야?
막손 보면서 못 외워?
뭔 헛소리 하는 거야?
안 돼?
당연히 안 되지.
막손 보면서 외우면 되잖아.
아니, 난 일단, 일단 제일 먼저 탈 케이팝을 했기 때문에 케이팝에 관심이 없고.
아, 지금 가, 같이 봐줄 수 있는 사람 지금 다 과제하느라 바빠.
이건 얼마야? 이건 얼마야?
이거 얼마냐고?
응.
그게 무슨 말이야?
<laughs> 그냥 궁금할 수 있잖아. 난 K, 난 케이팝 판을 떴지만 이런 거 시세 얼마야?
아, 카드가 아, 얼마냐고? 이거
칠만 원?
어.
<laughs> 이 껍데기는 얼만데?
어? 아, 껍데기 기억이 안 나.
껍데기는 얼만데? 그러면 도합 한 십만 원대?
그거보다 안 될걸?
한 팔, 구만 원?
그냥 나 목소리 모자이크 해줘. 우리 엄마가 알면 큰일 나.
아, 근데 아무, 아무도 내 유튜브 안 볼 것 같아. 어. 도합 팔, 구만 원을 들고 다니는. 야, 왜 이렇게 배고프냐?
아, 내가 말했잖아.
<laughs> 아, 나도 점심에 그 뭐야.
너 뭐 먹었는데? 점심에?
아, 근데 또 그런, 아, 근데 또 본래 목적이 공부였으니까.
아니, 점심 뭐 먹었는데?
서브웨이 먹었지.
장아찌 같은 경우는 저희
진짜 맛있겠다.
장아찌 아니면은 명이나물 와사비랑 드세요.
내 목소리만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우리 다 들어갈 수 있어.
아, 그래?
아니, 그냥 영상이야, 영상.
어, 너 되게 에스엔에스 스타 같다.
이봐.
야, 야, 될 거야, 될 거야.
인플루언서, 인플루언서.
왜냐면 유튜브 시작했잖아.
이제 전 세계 유튜버가 한 칠십억 명 정도 있는데
개웃겨.
스타가 된다고?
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을 수 있잖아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스텝 할 수 있어.
뭐가 괜찮아?
그 걔도 좀 바보 같아가지고.
맞아.
아, 솔직히 약간 팀플에 십 학점 줘야 돼.
인정.
팀플하는 수업. 왜냐면 따로 회의하고, 따로 혼자 생각하고 자료조사하고 정리하고, 그것도 발표 준비하고, 야, 진짜 최악이야.
그것도 조율해 나가는 게 얼마나.
근데 난 팀플하면 안 되는 사람이란 걸 다시 깨달았어. 이번에 팀플하면서.
근데 컴공도 팀플 맞나?
아니, 나 교양 들어, 이번에.
아,
어, 콩고도 많지 않아?
아, 근데 콩공도 있어. 그 졸작을, 졸프, 졸프.
아.
응.
졸프를 그걸로 해야 돼. 팀플로.
아, 근데 그냥 혼자 두들기는 줄 알았어.
누워야.
이게 혼자 두들기면 차라리 나
아, 그래, 누우면 좋아.
아, 편해.
이제 오피셜하게 재밌어야 되겠다.
오피셜하게 선생님. 없잖아, 근데.
Officially missing you.
나 우츠저가 요새 너무 부러워.
누구?
뭐라고?
우츠저.
우주소녀?
아니, 우츠저 약간 뭔가, 어, 아니, 아니, 뭘 해도 웃긴 사람들 있잖아.
아, 웃음 많은 사람들?
우츠저 그리고 태어났다고.
개그맨들?
그런 사람들 많아.